갈 때 일출 보고 올 땐 일몰 보는 빅토리아 당일치기 페리편 시작합니다. 7시 10분 도착. 우버 타고 8시 페리라 들어가기 전에 들고 온 사과 먹으면서 기다림. 만약 뭐 사 드실 거면 가장 먼저 식당 쪽으로 가는 걸 추천해.
페리 타면 나중 제가 왜 페리편을 따로 만들었냐면
이쪽으로 사람 몰려서 꽉 차거든. 저희는 페리에서의 이동 시간이 너무 재밌었어요. 왕복 30불밖에 안 하는데 아나 우버는 40불이었네. 그냥 ocean view인 거 자체로 좋은데다가 좌석 종류도 엄청 다양해서 옮겨다니면서 다른 분위기 느끼는 것도 재밌고 좋았어요.
독서실 테이블이랑 게임방까지.
밖을 안 나가볼 순 없겠죠?
빠라밤빰빰 뽀로뽕뽕뽕.
여기도 역시 나이스한 테이블들이 있고요.
엄마는 저런 집이 너무 부러운가 봐요.
난 겁 나올까봐 무서울 것 같아. 안엔 편집샵 같은 것도 있고
진짜 지루할 틈이 없었음.
그러다 빅토리아 금방 도착. 저녁 7시 다시 탑승. 9월 중순 기준으로 이때 타면 환상적인 노을을 볼 수 있습니다.
지금은 더 빨라졌겠죠?
다음 편은 빅토리아에서 뭐 했는지 기려올게요.